What's up, 전 세계 계신 와디 신발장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와디입니다. 오늘의 와신상담 음. <laughs> 한승현 배우님 초대해봤습니다. 어, 어서 오십시오, 어서 오십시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예. 네.
어, 예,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유. 네. 안녕하세요. 연기 생활하고 있는 배우 한승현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아니, 저희 사무실이 보통 막 스트레스 받고 자기 일 막 하고 있거든요.
반갑습니다.
타타타타. 근데 오늘은 다들 카메라를 들고 나와서.
네. 다 일어나셨어요.
아, 그러니까요.
<laughs>
아. 혹시 한승현 배우님 모르는 분들이 계실 수 있으니까 어떤 분인지 간단하게 소개를 좀.
네, 네. 저는 열심히 연기 생활하고 있는 배우고요.
네.
이천십일 년도 영화 써니로 데뷔를 해서 지금까지 꾸준히 그냥 장미네 오빠.
아, 오빠였죠. 무슨 오빠. 장미한테 못생겼다고 계속하는.
네, 네, 맞아요.
아, 최근에 계속 댓글이 달리는 거예요. 고스트 닥터.
네.
그때부터 어? 와디님 고스트 닥터 출연하시나요?
<laughs> 아니 근데 잠시만요.
이래서 어, 네. <laughs>
얼굴 보고 있으니까 이상해요. 아, 이상하세요?
아니 왜 전혀 다르게.
눈도 비슷하고 코도 비슷하고 다 비슷하네요.
아니.
진짜로.
그리고 특히 이제 요새 그 인기가 고려 거란 전쟁이 굉장히 많잖아요.
예, 맞아요.
그러면서 제 댓글창에 계속 고려 거란 전쟁 얘기만 쭉 나오거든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제가 본인이 아니라.
제가 죄송하죠. 제가 죄송하죠. 성함 한승현님.
네, 맞습니다.
아, 본명이시고요.
네. 예, 본명입니다.
무슨 승의 무슨 현이죠?
이을승의 어질현입니다. 어질게 이어가라.
어지, 아, 생년월일이
예. 팔십이 년 십이월 이십일일입니다.
아, 저랑 한 달 차이 나요.
형님이시죠?
<laughs> 제가 이제 막 세상 먼저 나오고 한 삼십여일 됐을 때 태어나셨네요.
<laughs> 네, 세상 공기 좀 마셨다 하실 때쯤 제가 뒤늦게 나왔습니다.
아, 어렸을 때 사진도 궁금하긴 한데, 어, 본인이, 아, 저는 왜 되게 잘생기셨어요.
<laughs> 어렸을 때 진짜 이쁘셨죠? 저 진짜 이뻤어요. 이, 이 역변의 아이콘이라고. <laughs> 감사합니다. 아!
<laughs> 내가 생각하는 가장 미남향인데?
잘생기셨어요!
아, 예, 잘생겼습니다.
잘생기셨네요. 예. <laughs>
너무 잘생기셨고 축하드립니다. 그 얼굴로 태어나신 거를.
감사합니다. 네. 제자리.
소속사는 우리 액터스.
네.
어머님이 양희경 배우님.
예.
저희 어머님이 양희경 배우님을 좀 닮으셨습니다.
아, 그러세요? <laughs>
이모가 양희은 가수님.
맞습니다. 은. 네, 맞습니다.
아, 뭐라?
맞아요.
긴밤 지새 그 노래.
<laughs> 가수.
그래서 저희 어머니가 성악을 전공하셔서 이 노래가 십팔 번이란 말이죠.
아, 그러셨구나. <laughs> 오해, 오해, 오해 많이 받으셨습니다.
노래방 가서 부르시면 아, 굉장히 잘 부르시는데 <laughs> 형님이 하나 있으시고, 어, 어,
<laughs> 양동근 씨. 네, 친형이 하나 있어요. 친형은 이제 무대에서 조명하고 영상하고, 네, 그래서 옹, 제가 막내고요.
음, 어, 막내시고요. 저도 막내입니다.
아, 그러세요?
아, 네. 아, 누나만 둘이 있습니다.
위에 형, 아, 누나만 둘이.
아, 예, 예. 사랑 많이 받고 잘하셨겠네요.
<laughs> 좀 많이 맞고 자랐습니다.
아, <laughs> 와디의 존재를 처음 깨달았을 때 느낌이 어땠는가?
<laughs>
사실 이전에 피타입 형이 연결을 해준다고 하셨다가, 그쵸, 그쵸.
맞아요, 맞아요. <laughs> 신발 컨텐츠잖아요. 근데 제가 발이 좀 이상해요. 양쪽 다 평발에 볼이 넓어서 신발은 굉장히 저랑 거리가 먼 컨텐츠였거든요.
어, 네. 음. 네네네. 어, 네.
그래서 사실 몰랐죠. 모르고서 이제 피타입 형님이 이런 친구가 있다 해서 봤을 때 진짜 이렇게 했어요.
어.
어이구.
무섭다.
<laughs> 그래서 다시 봤는데 너무 닮은 거예요.
아, 예.
아, 정말 도플갱어라는 게 있긴 하구나. <laughs> 도플갱어가 만나면 둘 중에 한 명이 죽는다고.
만나면 한 명 죽는다고. 저희는 건강하게 오래오래 삽시다. 예, 오래오래 사시고.
오래 살아야죠. 오래 살, 오래 사시죠.
아, 네, 오래 사시고. 건강하게 오래 사시기 바라겠습니다.
<laughs> 네.
이제 얼마나 비슷한가를 <laughs> 봐야 되는데, 제가
아, 저희가요?
뭐 생긴 건 여러분들이 판단해 주시고 댓글로 우리가 성격적으로나 다른 것들은 다를 수도 있고, 예, 같을 수도 있고 하니까 하나씩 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네. 있을 수 있죠. 네. 네, 네.
엠비티아이 해보셨나요?
네.
뭐죠?
이엔에프피입니다. 이엔에프제이시죠?
어, 네.
네. <laughs>
<laughs> 피.
저 그거 봤어요. 친구를 만나러 약속을 나갔는데 비가 내리면 뚫고 가야죠.
아, 그렇죠, 그렇죠. 어, 뚫고 가야죠, 뚫고 가야죠.
그건 가야죠. 가야 됩니다. <laughs> 약속이 있기 때문에.
어, <laughs> 저희는 밸런스 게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밸런스 게임.
오억 받고 외모 랜덤으로 한번 돌리기, 안 받고 현재 그대로 살기. 하나, 둘, 셋.
저는 현재 그대로 살 것 같습니다.
아, 역시 잘생긴 분들은 오억이 왜 필요해?
<laughs> 아시잖아요.
아, 그럼요, 알죠.
네, 자부심 있거든요.
길 가면 사람들이 힐끔힐끔 쳐다보는 그 느낌. 여자들이 맨날 카톡 보내고.
그래요?
죄송합니다.
<laughs> 그래서 어, 순간 이질감 느낄 뻔했어요.
결혼 결혼 이십일 년 차들의 그냥 헛소리였다.
<laughs> 아, 음,
예. 취향 질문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하시는 거 말씀하시면 됩니다. 짜장면 대 짬뽕. 하나, 둘, 셋.
짜장면.
짜장면.
<laughs> 이 덩치들이요, 땀이 나기 시작하면. <laughs> 어, 저 짬뽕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땀샘이 터지기 시작하면 감당이 안 돼서.
아, 아, 민트 초코 호 불호.
예.
자, 하나, 둘, 셋.
호.
호.
<laughs> 아, 이거 다 맞으면 안 되는데. 예.
왜 싫어하는 거지, 그거를?
뭐 치약 맛 난다 그러고.
그러니까 이거 취향이 잘못한 거 아닙니까?
예.
민트 초코는 잘못이 없는데.
전혀 다른 맛인데.
그러니까요.
그, 예. 저 좋아해요.
아, 참. 취향님은 여기까지만 하고 싶지만 <laughs> 파인애플 피자 호 불호가 있습니다.
<laughs> 그렇죠. <laughs>
하나, 둘, 셋, 호.
호. 파인애플 피자 맛있는데.
먹는 건 다 호 아닐까요, 우리? <laughs>
아니요, 파인애플 피자 싫어하는 사람 많대요.
그러니까 파인애플 피자는 파인애플 추가 토핑 올려갖고 막 먹고 그러거든요.
예. 맞아요. 예. 자꾸 쳐다보지 마세요.
다르죠. 네.
<laughs>
그럼 결혼은,
십팔 년 차입니다, 결혼한 지. 예. <laughs> 연애 삼 년 하고 결혼해서 다 합하면 이십일 년을 같이 살았어요.
연애는 저 이십일 년 차입니다, 지금.
아, 결혼한 죠?
아니요, 그 연애와 결혼 합쳐서.
연애와 결혼 합쳐서요? 아이고야, 아이고야.
아이고.
<laughs> 얼마나 고생이 많으세요.
아이고. 아이고.
<laughs>
아, 수고 많으셨습니다, 그동안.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와이프에게 보여주셨나요, 저를?
아니, 아니요. 와이프가 통화를 못했어요, 어제.
아, 제 와이프는 안 닮았다고 했습니다.
훨씬 잘생기셨다고.
그렇게까지는 답을 안 했는데요. 그냥 글쎄 별로 안 닮았는 대로 마무리했습니다.
부정하시는 게 아닐까. <laughs>
고향은 어디세요?
저는 서울이에요. 서울 토백입니다.
아, 그러면 중고등학교는?
서울에서 다니다가요, 중학교 일 학년 때 일산으로 이사를 갔어요.
네. 아, 어디 초등학교죠?
그래서 일산에서 고등학교까지 다 졸업을. 강신초등학교라고요. 예, 중산중학교라고.
강신초. 중학교는? 중산중.
예, 고등학교도 중산고.
이천일 년 캐나다에서 뮤지컬 배우로 데뷔하셨어요.
아, 그게 좀 잘못됐어요. 이천일 년에는 제가 캐나다에 갔죠. 가서 거기서 다른 걸 오래 했어요. 그래서 저도 연기를 늦게 시작했습니다.
어. 음. 근데 캐나다에서 갑자기 영화학교에는 왜 가신 거예요?
제가 원래 미술 전공을 하려고 했었어요.
아, 미술하셨구나.
미술 전공을 하러 갔다가 그때 이제 왜 캐나다에서 그게 유행이었어요. 한국 드라마 비디오 빌려서 몰아보기.
아, 네네네네.
스무 살 때 올인을 본 거죠.
아, 올인.
호텔리어가 되겠다고, 예, 호텔 학과에 이제 입학을 해서, 예, 그래서 호텔에서 일을 하다가 결혼을 하게 되고 돈이 필요하니까 일식집에서 설거지를 하기 시작을 해서 결국은 일식집을 차렸습니다.
아, 캐나다에서요? 어, 네. 어, 어,
그래서 예, 스물네 살 때 차려서 스물일곱 살 때까지 그렇게 하다가 갑자기 아, 이렇게 못 살겠다 해가지고 배우.
어, 어. 왜요? 이게 일식집이 좀 힘들었나요?
아, 어린 나이기도 했고요.
네.
힘이 들었어요. 이게 몸에 힘이 든 게 아니라 정신적으로 너무 힘이 들어서 나중에는 하루에 얼마를 벌었는지 제가 보지도 않더라고요.
어, 어,
내가 인생에서 하고 싶은 게 뭐지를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게 이제 한평생 어머니가 하는 걸 보고 자라면서 거부했던 거였죠.
음,
그냥 자세하게 제 속을 보니까 하고 싶어 하더라고요. 그래서 예, 스물일곱 살 때 시작했습니다.
음. 어머니도 와디의 존재를 알고 계신가요?
어제 하셨어요. <laughs> 어제.
<laughs> 뭘 하세요?
어제 그 사진 보여주셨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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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매티스, 매치. 난리가 난 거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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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서. 야, 이거 비대칭 사람이라고 해도 믿겠다. <laughs> 이런 사람이 있고 나랑 친구야.
아, 아.
<laughs>
고려 거란전쟁에서 지난주에 승진하셨잖아요.
네네. 아, 승진했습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초반에는 약간 거란편을 드시는 입장이었다가 왕이 피난을 가면서 거기 같이 따라다니시면서 점점 정이 드시고.
거란편을 들었다기보다 자기 목소리를 솔직하게 낼 줄 아는 신하예요. 지금 전쟁을 하면 우리가 다 죽는다. 그러니까 전쟁을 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를 계속 왕한테 아, 따겠다면 따르죠.
음. 하지만 왕이 하겠다고 하면 따르겠다.
따를 수밖에 없는 거고.
어, 어, 알겠습니다.
예. 네.
아직 촬영이 안 끝난 거죠?
아직 안 끝났어요. 지금 열심히 달려가고 있습니다.
와.
오월부터 시작했었거든, 작년에.
어, 네네네.
아마 삼월 달까지 계속 찍지 않을까 싶어요.
결국은 살수대첩이 일어나죠?
예. 귀주대첩입니다.
귀,
<laughs> 네, 귀주대첩.
귀주대첩.
네.
귀주대첩이죠?
<laughs> 역사가 스포니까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네, 귀주대첩이 일어나고 이것도 굉장한 스포지만 결국 고려가 이깁니다.
네. 네. 아! 아, 그거 말하면 어떡해요! 아! 사극이 힘들다는 얘기는 많이 들었거든요. 뭐가 제일 힘들어요, 사극은?
일단은 분장부터 의상부터가 편하지 않으니까. 제가 이게 수염을 기르는 이유도요, 붙이면 밥도 못 먹어요. 이게 불편해서 분장 시간만 한 시간이 넘게 걸리는 거죠.
아. 네네네.
그래서 분장 의상이 힘들고, 아무래도 이제 정전, 뭐 궁궐씬 이러면 이제 대신들 쫙 서 있고 이렇게 오래 서 있잖아요.
네네. 네.
하루 종일 서 있는 거니까 시간이 길어서, 워낙 인물이 많으니까 그런 것들이 좀 힘들고, 아무래도 날씨죠.
아. 네, 네.
춥죠?
여름엔 덥고 겨울엔 춥고.
어, 어디서 촬영해요?
문경, 뭐 부여, 합천, 전국 팔도를 다 돌아다니면서 찍었어요.
와, 세트가 아니구나.
예. 실내만 세트고. 예. 예.
음, 근데 그 와중에도 현종님이랑 같이 춤추면서 영상 올리시고
예. 아, <laughs> 제가 제일 어려요. 어쨌든 선배님들 사이에서 늘 긴장하고 있다가 십삼 부부터 피난길 떠났잖아요.
조심해야 되고, 네. 네, 맞아요.
그래서 그 피난 멤버들은 나이가 다 또래또래예요. 그러니까 이제 숨이 쉬어지는 거예요.
어, 아, 음, 춤 잘 추시던데요?
가서 막 이렇게 장난도 칠 수 있는 여유가 생기고. <laughs>
자, 그래서 여러분들 한승현 배우님과 함께 와신상담 한번 진행해봤는데 저희가 항상 이 와신상담의 마무리는 선물을 드리거든요.
네. 아, 네.
그래서 발 사이즈 여쭤봤을 때 굉장히 발볼이 넓고 어, 하다라고 하셨는데 지금 고려 거란전쟁에 나오시기 때문에 한국적인 걸 드리고 싶었거든요.
네, 네. 예. 아, 너무, 너무 좋죠.
그래서 이 제품을 아디다스 삼바인데요.
아, 쌈바.
요게 네, 탈입니다.
아이고야, 탈이 있네.
탈. 그래서 춤도 잘 추시고 고려 거란 전쟁의 거란, 아, 고려의 컬러 빨간색에다가 여기 탈, 네, 자수가 들어가 있는 거고 요 신발이 발볼이 조금 좁습니다.
<laughs> 아이고, 너무 이쁩니다. 예.
그래서 이백구십 사이즈로 했으니까 넉넉하게 신으시고 좀 헐렁하다 싶으면은 끈을 약간 세게 묶으셔서 신으시면은 된다.
음. 네.
그래서 여기 어떤 제품인지 여기 설명이 쓰여져 있고요.
네.
기억에 남는 신발 이런 것도 있어요?
제가 맥스 종류를 다 좋아해요.
오, 오, 네네네네.
근데 맥스가 이게 좁거든요.
그렇죠.
제가 신으면 신발이 못생겨지는 거예요. 걸어다니면서 이 모습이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 그럼 집에 가서 이제 이렇게 눌러요.
어, 어,
<laughs> 그래서 신발장에 이렇게 이쁘게 놓고 못 신어요.
네. 어.
그래서 저희 어머니는 늘 저한테 이렇게 나는 이쁘게 나왔다. 어. <laughs> 없습니다.
혹시 제가 인스타에서 놓친 질문들이 없나 한 번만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네네네, 뭐 얼마든지요. 뭐
와디 외모는 십 점 만점에 몇 점이냐? 하나, 둘, 셋!
십 점 드리겠습니다.
아,
<laughs>
어떤 연기자가 되고 싶으세요?
지금같이요. 꾸준히 사람들에게 좋은 이야기를 전해줄 수 있는 배우. 네, 꾸준히.
음, 앞으로도 우리 한승현 배우님 어떤 작품에 어떤 모습으로 나오건 항상 형제와 같은 마음으로 응원하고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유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올해는 혹시 뭐 다이어트 계획이나 이런 거 있으신가요?
아,
한 명만 빼시죠.
먼저 가시고 형님이시잖아요.
어딜 가요?
이렇게 네, 먼저 이렇게 먼저 이렇게 가시고 <laughs> 먼저 다이어트 하시고 제가 그 모습을 보고 괜찮다 싶으면.
아, 먼저 날씬으로. 아, 저 세상이 아니라.
<laughs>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하고 여러분들도 우리 한승현 배우님 보시면은 아, 저 우리 와디 형 채널에 나왔던 형 하면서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 인스타그램은 여기 있으니까 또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다음에 또 뵙도록 할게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